어, 먼저 어, 특송에 앞서 어, 오늘 제가 아침에 어, 음, 하나님 말씀을 하나 받았습니다. 어, 여러분께서도 음, 음, 저, 조금 제가 어, 하나님 말씀 받았는데 저한테 왜 이런 말씀을 주, 어, 하라고 읽어보라고 하셨는지 어, 저도 잘 모르겠지만 참 이번 계기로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어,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 어, 읽겠습니다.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케 하라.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그의 거룩함에 여러 송축하라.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윤택을 잊지 말지어다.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였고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솟아주고 인자와 긍휼로 넘치리라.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수하게 하셔서 독수리며 독시 다시 새롭게 하신도다. 아멘. 어, 그리고 참, 어, 또 제가 말씀드릴게, 어, 저 우리 성도님들께서, 어, 음, 여러 성도님, 집사님들, 사역 목사님께서, 어, 우리 아픈 누님 위해서 너무나 참 간절히 기도해 준 덕분에 우리 누님이, 어, 얼마 전에 어, 병이 완치되었습니다. 병원에서 이제 병이 다 나았으니까는, 어, 안심하고 집, 음, 음, 계시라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어, 이 모든 것이, 어, 우리 집사님의, 어, 여러 성도님들의 중보 기도가 있어서, 어, 누님이 또 완치된 것 같습니다. 이 모든 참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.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, 음, 음, 아버지, 음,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신앙생활 열심히 할 테니까 음, 그러겠습니다. 어, 이번 특송곡은, 어, 제가 몇 달 전부터 부르고자 하고 싶었는데, 어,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. 우리 주 십자가라고, 어, 하나님께 정성껏, 어, 음, 십자가를, 주님을 사랑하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, 어, 불러보겠습니다. 우리 주 십자가 고난당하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? 죄인들 위하여 목숨 버리실 때에 너는 거기 있었나?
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, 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? 사랑의 주께로 오라. 세상의 모든 것 소유한다고 해도 내게 만족 없으며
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,
오직 주 예수님 내게 생명을 주사 참된 만족 주시.
내 생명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들을 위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우리 평강교회 주께서 주님께서 평강교회 성도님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목사님들과 전도사님, 우리 권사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 은혜 갚이 시작해서 앞으로도 저 십자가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됩니다. 아버지, 아버지,
조용히 너를 부르실 때에 주께 모두 나오라. 오직 주 예수를 믿고 순종할 때에 내게 평생 주리. 저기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 죽으신
너희는 무엇을 주저하고 있느냐? 사랑의 주께로 오라. 사랑의 주께로 오라.